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니해콘입니다. 오늘은 집을 볼 건데요. 많이 놀러 오지는 마시고요. 그냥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거실이 있고요. 시간은 일곱 시 오십일 분. 그리고 화장실, 현관, 방 하나 있고요. 베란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방이 있고요. 저 안에도 저거 화장실이에요. 여기 다른 화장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방 하나 더 있어요. 여기는 주방이고요. 여기 또 마트 가는 데 있어요. 많이 없죠. 내복 차림이에요. <laughs> 티비. 오늘은 집 나들이만 했는데요. 너무 빨랐나요? 음. 너무 빠른 건 잠시 잊고 그럼 나중에 봐요. 우, 안녕. 그리고 좋아요 꼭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